여러분, 레이저를 쏘면 전기가 흐르는 도체가 되었다가 다시 전기가 흐르지 않는 부도체가 되고, 또 레이저를 쏘면 빛을 흡수하는 물질이 되었다가 반대로 빛을 반사하는 물질이 되는 등 여러 특성을 가진 물질로 변신하는 것이 있다면 어떨까요? 정말 다양한 산업과 기술 분야에 활용될 것 같은데, 저는 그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 그리고 놀랍게도 연구자 맞춤형 국산 연구 장비들을 활용해서 더욱 효과적으로 연구하고 또 논문도 발표하고 있는 이화여대 저차원 물질 실험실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교수님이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화공신소재공학과의 조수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실험실 어떤 건가요?
예, 저희는 저차원 물질 실험실이고요.
네.
지금 실험실 이름대로 저차원 물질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실험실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오시죠. 예, 저희가 장비가 많은데요.
네.
우선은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전기 저항을 이제 측정할 수 있는 장비고요.
네.
저희가 합성한 시료나 아니면 이제 만들어진 물질을 이용해서 그 물질의 저항이 높은지 낮은지를 이제 알아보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기 저항을 본다는 게, 아, 여기 보이네요. 화면에 이걸 뭐라고 하죠?
네, 근데 예, tip probe라고 하면 되는데요.
아, 두 개 이렇게 전극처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 예. 네네네. 저 팁이 이제 만들어 놓은 전극에 저 팁을 놓고 저 팁으로 이제 전압을 인가한 후에 전류를 측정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떤 거예요? 저항을 측정하는 이유.
네, 저차원 물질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께나 외부 조건에 따라서 물성이 급격히 변하기 때문에 이 물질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연구하는 데 좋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필름 박막 형태의 시료를 만들 수 있는 장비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CVD chamber라고 chemical vapor deposition을 하는 이제 챔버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물질을 안에 놓으면 이게 지금 두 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온도를 각각 다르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물질을 증발시켜서 증기로 이쪽으로 보내면 이쪽에서는 그 증기가 된 물질들이 화학적으로 합성이 돼서 이제 기판이라는 곳에 이제 증착이 되면서 이제 얇은 박막 형태로 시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시료 만드는 장치군요, 결국엔 여기.
예.
여기 연구원님께서 보고 계시는 거 이거는 뭐죠?
예. 예, 지금 이제 연구원님께서 보고 있는 시료는 이제 2차원 물질 중에 하나인 몰리브데늄 ditelluride입니다. 그래서 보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시료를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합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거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의 두께를 가진 시료로 이제 실리콘 기판 위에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박리를 해서 각각의 두께별로 다른 색깔을 보이는 2차 물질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을 한 후에 두께별 특성 같은 것을 이제 측정 장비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찰 중인 이 물질, 몰리브데늄 다이텔루라이드라는 물질은 전기가 흐르기도 하고 흐르지 않기도 하는 반도체적 성질을 가진 2차원 금속 물질 중 하나입니다. 이 물질에다가 레이저를 쏘면 구조가 변화하는 상전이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 현상을 활용해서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하거나 방출할 수 있는 광소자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메모리, 트랜지스터의 새로운 반도체 소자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얇은 2차원 시료에 지금 레이저를 조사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각형의 이제 색깔이 다른 부분이 레이저가 조사돼서 그 부분에 이제 결정 구조를 바꾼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까 이 네모난 부분을 이제 저희가 라만 장비로 측정하면요, 이쪽에 하얗게 된 부분과 이제 초록색으로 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라만 intensity가 다르고 보시다시피 여기 나오는 피크의 모양도 이제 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이렇게 얇은 2차원 물질로 분리한 것에다가 여러 가지 화학적 작용을 주면 소재의 내구성이나 압축 강도를 바꿀 수 있고, 다르게는 열을 잘 전달하는 물질로 바꾸거나 아니면 빛의 반사와 흡수를 조절하는 물성 등을 바꿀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나노베이스사의 국산 연구장비 라만 분광기가 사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분석을 하시면서 어떤 어려운 점들이 있었나요?
네.
이게 그냥 찍는다고 바로바로 막 다 나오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상온에서 레이저를 지졌을 경우, 이게 진공에서 한 것도 아닌데 굉장히 높은 열이 물질에 가해질 텐데 이제 물질이 산화가 되는 거나 아니면 물질이 망가져서 라만이 이제 변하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을 이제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 그래서 이제 라만 장비가 결정 구조를 알아보는데 굉장히 좋은 장비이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게 라만의 스펙트럼을 보면 이제 피크의 위치가 굉장히 비슷한 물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결정 구조가 바뀌어서 이제 라만 피크이 변했다. 근데 그 변한 라만 피크도 사실은 비슷비슷한 위치에 피크을 보이는 다른 물질들이 많아서 이 물질이 이제 상전이가 된 건지, 그러니까 결정 구조가 변한 건지, 혹은 이 물질이 이제 산화가 됐다든지 아니면 망가진 게 아닌 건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 장비와 부수적으로 이제 다른 이제 장비들도 이용해서 측정을 해줘야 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연구를 하시면서 물론 외산 장비도 많이 쓰고 할 것 같은데, 교수님 쓰신 장비가 우리나라 장비를 쓰고 계신데 이게 어떤 것 때문에 외산이 아닌 국산을 선택하게 된 거죠?
네. 네. 제가 이제 요 국산 장비인 나노베이스사의 라만 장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제가 하는 연구의 조금 특징이, 우선은 보통은 이제 물질의 그 레이저를 조사를 하고 이제 나오는 시그널로 결정 구조를 분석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장비들의 레이저의 파워는, 레이저의 그 세기는 굉장히 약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레이저로 인해서 물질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라만 장비 같은 경우는 레이저의 파워의 조절을 하는 기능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나노베이스사의 그 장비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광학현미경에 이제 부착이 되어 있어서 이제 활용도가 좀 높습니다. 우선은 레이저를 저는 지금 현재는 두 개를 추가해서 두 개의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영역과 그다음 레이저가 조사가 되었을 때 물질이 어떤 빛을 흡수하냐에 따라서 그 물질이 가해지는 열이나 혹은 열이 퍼지는 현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레이저의 종류 혹은 레이저의 세기에 따라서 2차원 물질의 반응도를 측정하기가 좋습니다.
이런 저차원 물질은 너무나 얇고 작기 때문에 결정 구조를 확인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X선을 활용한 방식이 잘 되지 않았는데 빛이 들어와서 물질의 산란이 일어나는 정도를 측정하는 라만 분광기로 저차원 물질의 특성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연구에 사용된 몰리브데늄 다이텔루라이드와 같은 특성을 가진 저차원 물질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우선 앞서 얘기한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는 상전이 현상을 활용한다면 기존 카메라 이미지 센서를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는 방식이 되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노이즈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또 특정 파장을 흡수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가시광선 영역뿐만 아니라 적외선이나 자외선 영역도 촬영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우주 망원경처럼 찍히겠네요. 또 저차원 물질 특성 자체가 엄청 얇은 구조이기 때문에 휘어질 수 있는 소자로도 만들 수 있겠네요. 이거 외에도 레이저를 쏘는 것으로 특성을 변경할 수 있으니까 통신이나 아니면 컴퓨터 정보 처리에서 광통신 장비로 활용될 수 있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응답 속도를 보일 것 같네요. 교수님과 나노베이스사는 이 국산 라만 분광기를 저차원 연구실의 연구 방향에 맞는 스펙과 장치들로 구성해서 연구자 특화 장비로 만들었습니다. 또 MS테크사와 진공에서 전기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국산 probe station도 활용하였죠. 그래서 기존의 기성 연구 장비와는 다르게 더욱 효율적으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고, 덕분에 유명 화학 논문지인 케미컬 리뷰스의 표지를 장식한 논문을 포함해서 총 3건의 주요 연구 논문을 발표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연구원분들이 각자가 연구하는 분야에 특화된 장비를 구축해서 연구자분들이 더 효율적으로 연구하고 결과를 발표할 수 있게 이 국산 연구 장비들이 널리 활용되면 좋겠습니다.